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강의 신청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그만큼 이제 우리가 에듀테크 에이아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laughs> 절실함이 우리를 이렇게 많이 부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전 세계에서 한국어 교육으로는 에듀테크 교육을 가장 많이 한 사람입니다. 지금 해례한국어연구소 소장이고 또 대학교에서는 실습도 가르치고 있고요. 그다음에 현재 대학교에서도 한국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강의도 많이 했지만 에듀테크 강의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구글에서 여러분이 에듀테크 한국어 치면은 어, 구글에서는 지금 전부 다 어, 해리 한국어 연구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이버인데 네이버에도 치면은 전부 다 해례만 나옵니다. 그만큼 음, 해례하면 에듀테크의 전문가입니다. 재외동포청, 그다음에 국립국어원, 해외 교수자 연수 전부 다 제가 다 했습니다. 그만큼 어, 어, 신뢰도가 있는 수업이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에듀테크를 하면서 주장한 건 딱 하나가 있어요. 어, 효율적인 수업이지 이게 선생님의 수업 시간을 늘려주지 않습니다. 더 짧게 해주지만 효과는 더 좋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패들렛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패들렛 홍보대사 같은데요. 이건 정말 편해요. 선생님들 수업 관리하기도 편하고 이걸 쓰는 순간 학생들의 집중력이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히 초급에도 물론 좋지만 중고급일 경우엔 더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샌드박스가 없었는데 샌드박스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 샌드박스는 또 따로 하나를 만드셔야 돼요. 그럼 두 개를 쓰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패들렛 레이아웃은 여섯 개가 있습니다. 담벼락, 캔버스, 타임라인, 그리드, 스트림, 지도 이렇게 있는데 캔버스하고 지도는 어, 따로 한 장을 만드셔야 된다는 거. 여섯 가지 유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건 이제 가장 많이 쓰는 담벼락 기능입니다. 어, 나중에 게시글 쓰기 할 때 할 건데 주의할 거, 피드백할 거 이렇게 색칠해주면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좋은 게, 어, 한 학기 끝나고 나서 활동집으로 묶어서 치-, 학생들에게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문집이 돼요. 한 학기 끝나면 하는데, 어, 그림이나 사진이 많을 때 하면 예쁘고요. 이렇게, 네. 그림이 쭉 나와서 이게 한 권의 책처럼 나옵니다. 학생들이 활동 사진이 많으면 굉장히 재밌겠죠. 이론만 빠르게 지나갔으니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편한 마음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세종학당 수업 음, 화면인데요. 네, 이렇게 만약에 시월, 어, 구월 십육일 자연재해 이렇게 있으면 아까는 작게 썼지만 피피티로 보이니까 크죠. 그러면 학생들이 사진이나 그림을 넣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네, 이런 거, 네, 이렇게 해서 수업 시간에 네, 이런 걸 해봤고요. 네. 재외동포청 한글학교는 어, 이때는 네 시간 동안 에듀테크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수업이 끝나도 선생님들이 아, 오늘 재- 재밌게 배웠다. 그렇지만 이제 집에 가고 나면 어, 뭐 배웠지 이러잖아요. 여기 쭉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 어, 우리 나 수업 시간에 이렇게 배웠지. 그 다음에 무슨 단원에서는 뭘 하면 되지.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했었어요. 중급이 대학교 어학당 수업인데요. 특별히 제가 수업 시간에 뭔가를 막 자료를 준비하지 않고 그냥 제목만 만들면 됩니다. 바에다 제목만 만들고 뭐 요렇게 쓰라고 하면 학생들이 재밌게 잘 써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친구들의 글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힌트도 얻고 자극도 받고 그렇게 합니다. 문법 복습을 랜덤 휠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학당에서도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새로 나온 에이아이 기능 중에서 에이아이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설문조사로 학생들이 어떻게 하나 금방 알 수 있어요. 요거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중간에 연두색으로 신규 설문조사가 있을 거예요. 요걸 클릭. 주말에 보통 뭐 해요? 해서 제가 청소해요, 빨래요, 낮잠을 자요, 친구를 만나요 이렇게 했잖아요. 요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제일 중요한 건 공유잖아요. 여기 화살표 오른쪽 누르면 보통은 이제 학생들하고 할 때는 큐알코드로 이렇게 보여주면 됩니다. 어, 큐알 찍고 들어오세요. 그럼 학생들은 휴대폰 이렇게 켜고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제 선생님들이 학생이세요. 여러, 일 번만 첫 번째 해볼게요. 네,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도입할 때, 네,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토론 수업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요 그림을 올리실 거예요. 이미지 검색이 있어요. 밑, 네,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넣고 그 다음에 글을 쓸 거예요. 자, 요새 학생들은 시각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글을 쓰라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미지랑 같이 쓰라고 하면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 패들렛이 좋은 게 뭐, 뭐든지 모든 영상이나 이미지나 뭐 피피티나 모든 게 다 올라가니까 그래서 참 편한 것 같아요. 네.
여러 나라 학생들이 왔을 때 하면 재밌습니다. 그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 가고 싶은 위치를 적을 거예요. 유튜브를 누를 거예요. 그러다 검색을 만약에 오키나와 이렇게 합니다. 제 저는 오키나와에 가고 싶어요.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저는 태국 치앙마이에 가고 싶어요 하면 요 친구들이 아, 치앙마이가 이렇게 생겼구나. 발표할 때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휴가 계획을 이제 녹음을 한 거예요. 잠깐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미입니다. 우리 가족은 이번 휴가에 여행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녹음해서 올리면은 물어봤더니 자기는 일곱 번 연습을 하고 <laughs> 녹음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학생들이 보여주는 걸 좋아하잖아요. 인스타 이런 것도 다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남잖아요. 다음 주에도 남고 이 학기가 문 닫기까지 남으니까 학생들이 녹음을 열심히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기 실력도 되게 좋아지거든요. 요게 이제 에이아이가 대신 말하기 기능인데요. 어, 학생들에게 이제 작문을 간단하게 하게 하고 주제는 이제 선생님이 정해 주시고 이거를 너가 발표하지 말고 에이아이가 발표하게 해 하면 또 뭔가 또 재미가 있는 거죠. 여기 보면 에이아이 음성이 있습니다. 네, 여기 텍스트를 넣어야 돼요. 몇 줄 선생님들이 넣는 거예요. 이렇게 오디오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하면 바로 되거든요.
저는 생일에 새로운 노트북을 받거나 새로운 아이패드를 받고 싶어요.
와, 유경 씨는 꿈이 크군요. <laughs> 에듀테크적인 걸 가미하면은 조금 더 집중력이 높아지고, 어, 재밌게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간단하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수업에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급에 가면은 이제 링크 첨부하고 자료 요약하기 요런 게 이제 고급에는 대학 교재에 있는 것들이 꽤 있어요. 친구들 게시물을 보면서 하니까 굉장히 이 글쓰기가 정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생님이 일단 하나 샘플을 올려주시고 제목 쓰시고, 어, 링크를 선생님도 하나 첨부를 하세요. 아까 어떻게 첨부하시는지 아시지요? 자, 여기 보면은 스-, 요 표시가 스티커입니다. 스티커를 하나씩 가져가서 여기 쓰시고 싶은 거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글을 써주세요. 자, 네. 명사이나 동사 고 싶어요로 여러분 써주세요. 우리 오늘 공부했어요. 한국 음식, 좋아하는 한국 음식을 늘 좋아해요 할 거예요. 네. 이미지 검색할 수 있어요. 오, 영상을, 유튜브 영상 같은 걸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숙제로 내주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하고 이제 하면 학생들이 스티커나 아니면 아까 그 게시글 쓰기로 해서, 어, 답을 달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그림 그리기인데요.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시킬 수 있는 재미난 활동이거든요. 네, 에이아이 이미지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들이 이제 원하는 키워드를 넣습니다. 네, 어, 에이아이가 네 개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그냥 하라고 하지 말고 이런 걸 시키고 발표를 하라고 그러면은 학생들이 발표를 좀 재밌게 잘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했던 전체, 아까는 제가 부분 코드만 보여드렸는데 이 전체 패들렛도 선생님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고 연습하시면 되고요.
수업할 때 학생들이 혹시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나요?
네. 학당 수업 다 핸드폰으로 한 건데요.
아.
학생들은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초급, 중급, 고급 다 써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거를 하면은 발표를 안 하는 친구들이 한 명도 없어요.
게시판이나 있는 이런 곳에서 두 개를 다 잘 쓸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선생님. <laughs> 온라인 세종학당 했잖아요. 계속 쓰고 있거든요. 제가 온라인 세종학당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두 시간용을 모두 다 여기에 쓰는 게 아니고 녹음 과제가 필요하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부가적으로 해주는 거니까 두 개 다 잘 운영이 됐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두 시간 동안 막 빠르게 달렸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다 적용하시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딱 하나, 아, 패들렛이 나의 수업 시간, 준비 시간을 늘리는 건 아니구나. 그 다음에 또 하나, 아, 이걸로 하면 학생들 반응이 있겠네? 열심히 할 수 있겠네? 이것만 해도 굉장한 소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때요, 선생님들? 패들렛 당장 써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사 회 다 수료하신 분은 수료증 발급됩니다. 네. 주말 긴 시간 수고하셨고요. 이 강도 재밌게 어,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